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V J입니다. 오늘은 입만 열면 진짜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오는 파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연설이 있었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주최한 모든 것의 미래라는 주제로 여기서 파월이 연설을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떨어질 때까지 금리 인상을 밀어붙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경제 상황이 지금과 비슷하다면. 그래서 이걸 거꾸로 해석하면 뭐다? 여태까지 상반기 계속 폴 볼커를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존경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폴 볼커 같은 경우에는 경제 상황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그냥 인플레이션 파이터로 이제 정책을 결정했는데, 지금 파월 같은 경우에는 폴 볼커가 되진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그냥 문장으로 보이거든요. 어쨌든 경제 상황이 지금과 같다면 다음 FOMC 회의에서도 0.5% 금리 인상이 논의될 거다. 경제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면 이제 빅스텝 안 간다는 뜻이에요. 결과적으로 이거 거꾸로 해석해보면 인플레 잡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인플레 잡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파월은 이 인플레와 그리고 경제 모두를 잡으려고 하는 듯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굉장히 좀 나이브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미국의 고용시장이 너무 타이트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쉽게 해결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파월이 도대체 속으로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2.5% 수준으로 추정되는 중립금리, 이 이상으로 금리 인상도 망설이지 않겠다. 근데 문제는 결국 또 이거겠죠. 경제 상황이 지금과 비슷하다면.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10년물 채권금리가 하반기부터는 하방으로 꺾일 가능성, 이런 것들이 조금 예상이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0년물 채권금리가 추세적으로 하방으로 가게 되면 이거는 이제 지옥문이 열릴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미국 소매 판매 지표가 나왔는데 이건 좀 괜찮게 나왔어요. 근데 지금 당장 파월이 주장할 수 있는 건 이런 거밖에 없죠. 자기한테 유리한 거. 그러니까 자신의 지금 펼치고 있는 이 정책의 정당성을 뒷받침해줄 만한 그런 지표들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강력한 미국 소매 판매 지표를 언급하면서 경제와 고용시장이 여전히 강하다라고 강조를 했고, 그래서 지금의 이 긴축에 대해서 정당성을 계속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이 약간 올라가더라도 여전히 노동시장은 강력할 것이라며 다소 부드러운 착륙, 그러니까 연착륙은 아닌데 연착륙보다 살짝 낮은 수준이죠. 이제 그걸로 좀 후퇴했어요. 기존에는 연착륙을 좀 자신했었잖아요.
물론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연착륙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거기서 약간 후퇴했습니다. 연착륙은 좀 힘들 것 같고 연착륙보다는 다소 부드러운 착륙, 그러니까 연착륙과 경착륙의 어떤 그 사이 지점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향하는 길이 많이 있다라고 자신을 했어요. 그러면서 물가 안정을 회복하는데 약간의 고통이 수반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뒤가 안 맞아요, 지금 얘기를 하는 게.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성장을 늦춰야 할 것이라는 점도 언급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자동차가 기어를 변속하듯이 잘 달리고 있다가 자기가 원하는 수준으로 이렇게 살짝 부드럽게 꺾는 거, 이게 지금 경제에서 가능할까요? 완전히 이건 뭐 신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컨트롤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거든요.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성장을 늦춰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성장 늦추면 그냥 단순히 성장만 이렇게 부드럽게 늦춰질까요? 굉장히 나이브한 생각이죠, 이런 것들은. 그리고 약간의 고통이 수반된다고 했는데 실제로 약간의 고통만 수반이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뭐 현실에서 좀 구현되기 어려운 얘기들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파월 입장에서 지금 연준 의장이라는 자리에 있잖아요. 파월이 바보는 아닙니다, 분명히. 파월이 바보는 아닌데 속으로 뭔가 진실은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걸 입 밖으로 꺼낸 순간 시장이 다 박살납니다. 파월은 어떻게 해서든 거짓말을 해서라도 시장이 최대한 무너지지 않게끔 좋은 얘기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참고해서 파월의 이 이야기들을 들어야 될 것 같다. 앞으로도 더 이런 것들이 좀 강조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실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보면은 점점점 안 좋은 길로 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버냉키가 한 소리 했죠. 이제 이 사람은 지금 완장을 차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할 수 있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뭐 옆집 불난 거 그냥 불구경하는 그런 관점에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굉장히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버냉키 의장은 1, 2년간 스태그플레이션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요거 있잖아요. CPI랑 PPI가 발표됐을 때 이게 어쨌든 첫 번째 정책 실패가 이미 나왔고 그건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정책 실패라는 거는 이제 금리 인상을 너무 늦게 한 거죠. 작년에 시작했었어야 됐는데. 그리고 두 번째 정책 실패 가능성은 이제 하반기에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나이브한 생각으로 정책을 끌고 가다가 결국 인플레이션도 제대로 잡지 못하고 금리 인상 카드도 다 날려버리는 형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벼랑 끝에 또 몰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시장도 연준을 신뢰할 수가 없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침체가 오고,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확 낮아질 거냐? 그건 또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경기 침체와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동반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가능성이 조금 지금 상황에서 높다. 그리고 이번에 발표된 소비자 심리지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악이죠, 지금. 2008년 금융위기 때, 유로존 위기 때, 그때 찍었던 그 근처 수준까지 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높은데 어느 누가 이렇게 물건을 자주 살 수가 있겠어요? 소비재, 내구재 이런 것들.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인플레이션이 높다 보니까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렌트비로 돈을 많이 쓰죠. 렌트비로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고. 이렇다 보니까 뭐 여력이 없어요. 소비 여력이 이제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뭐 이자도 많이 내야겠죠, 당연히. 지금 1분기에 GDP가 마이너스 성장이 나왔잖아요, 미국이. 근데 이제 요 상태로 보면은 2분기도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 1분기, 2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 성장을 하게 되면 기술적으로, 테크니컬적으로 recession이란 말이죠. Recession 도장을 딱 찍어 버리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인플레 당연히 밑으로 안 내려가죠. 설령 지금 피크 아웃이 나온다고 해도 서서히 내려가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스태그플레이션을 봐야겠죠. 그 가능성이 너무 높은 상황인데 버냉키도 그걸 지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버냉키가 추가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지금 파월 의장이 이끄는 Fed의 인플레이션 대응이 너무 좀 어설프다. 굉장히 비판을 쏟아냈고요. 그리고 양호한 시나리오 하에서도 경기 둔화는 불가피하다. 그러니까 완전히 최상의 시나리오로 가더라도 경기 둔화는 불가피하다라고 본 거고요. 그리고 향후 1, 2년간 성장률이 낮아지고 실업률은 약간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고공행진하는 시기가 있을 것이다. 그게 바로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이게 정책 실패였죠. 인플레이션 대응이 너무 늦었다라는 거에 대해서 버냉키도 얘기를 했고, 4월 미국의 CPI 상승률은 전년 대비 8.3%, 여전히 높습니다. 시장에서는 Fed가 역대급 양적 완화 이후 걷어들이는 타이밍을 놓쳐서 인플레이션 폭등을 불러왔다는 지적이 잇따른다. 이게 팩트죠. 그러니까 M2가 너무 많이 풀렸어요, 지금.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리고 뭐 중국의 봉쇄, 요거는 그냥 하나의 그냥 첨가제, 촉매제, 뭐 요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근본적인 이유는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조금 더 가속시킨 영향은 있긴 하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이제 여기서 얘기를 했듯이 결국 이 통화량, 양적 완화 이후 이 유동성을 빨리 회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걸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터진 거거든요.
지금 주변을 보더라도 버블이 너무 심하잖아요. 뭐 부동산, 뭐 주식, 그 외 뭐 기타 자산들. 뭐 지금 꺾이긴 했지만 올 초 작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이제 버블이 껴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너무 인플레이션이 오기 전에 미리 진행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뭐 이미 미국은 완전 고용으로 들어가 버린 상태고 타이밍이 이제 늦은 거죠. 그래서 일단 이 문제 때문에 버냉키가 대놓고 후임자를 공개 비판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거는 좀 보기 힘든 경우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버냉키 입장에서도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걸 얘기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제 향후 침체가 오더라도 이제 연준은 쓸 카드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낮으면은 괜찮아요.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이제 높은 수준으로 유지된 상태에서는 연준이 쓸 카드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일단 높은 수준의 대차대조표 9조 달러인데 1년 지나봐야 8조 달러예요. 여전히 높아요. 코로나 직전이 거의 4.5조 달러치 이 정도였었는데 지금 8조 달러에 이제 1년 지나도 8조 달러이기 때문에 여전히 굉장히 많은 양의 대차 대조표를 줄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침체가 오면 인플레이션도 갑자기 확 낮아지면 좋긴 하겠지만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이렇게 낮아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낮아지는 경우 굉장히 극히 드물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유지할 거예요. 침체가 오더라도. 그러면 어쨌든 자산 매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번에는 모든 기업을 다 살리진 않을 겁니다. 구조조정이 분명히 들어갈 거고 좀비 기업들은 다 쳐낼 거예요. 코로나19 때처럼 다 살려주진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산 매입 자체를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 상태에서 만약에 자산 매입을 했다고 칩시다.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그러면 인플레이션 또 가속화돼요. 이게 악순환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면 또 금리 올려야 돼요. 경기는 이미 침체인데 또 금리를 올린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건 다 엇박자 나는 거거든요. 최악의 상태입니다, 지금. 그럼 결과적으로 연준이 쓸 수 있는 카드는 뭐냐? 침체가 오더라도 자산 매입 못하고 인플레이션이 충분히 낮아질 때까지 구조조정 자동적으로 될 때까지 그냥 지켜봐야 됩니다. 뚝뚝 떨어지겠죠, 자산 시장이. 그 충격으로. 왜냐면 연준이 지금 나설 때가 아니기 때문에. 연준이 나설 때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적정평가라는 게 있잖아요. 시장에서. 이 적정평가는 시장이 정상적일 때 이슈고요. 이런 식으로 연준에서 자산시장이 하락하는데 나서지 못하는 상황에 임박하면 이거는 뭐 이쯤 오면은 저평가야 라는 그런 논리가 통하지가 않아요. 그냥 연준이 나설 때까지 계속 하락합니다. 투매가 투매를 부르고, 지금은 워낙 이 유동성에 의해서 끌고 온 장세이기 때문에 그동안 투입됐던 자금들도 어떤 일정한 범위를 넘어가면 기업의 적정평가 여부 상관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손절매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생각보다 조정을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침체가 오게 되면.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 지표는 하이 일드 채권 스프레드와 하이 일드 채권 금리입니다. 이제 보통 금리, 이 정크채 금리는 우리가 좀 리스크를 부담하더라도 공격적으로 투자할 때 매입을 하잖아요. 그 상황은 유동성이 충분히 풀렸을 때, 기꺼이 투자자들이 위험을 감수하려고 할 때, 그때 하이 일드 채권에 자금을 투자하거든요. 왜냐하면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이긴 합니다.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 근데 지금 일단 하이 일드 채권 스프레드를 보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스프레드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국채 그리고 회사채, 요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건데, 스프레드가 벌어져도 괜찮은 경우는 있어요. 그게 뭐냐? 국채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가고 회사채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가고, 이 인플레이션 이슈죠. 이게 앞전에는 그런 경우였단 말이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국채 금리가 지금 3.2%까지, 10년물 기준입니다. 10년물 기준으로 봤을 때 3.2%까지 찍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오히려. 그리고 지금 이제 3% 전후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회사채 금리를 볼게요. 회사채 금리는 계속 금리가 올라오고 있죠. 지금 이제 7.5%거든요. 이게 10% 가면은 이제 위험 영역으로 가게 될 거예요. 이제 좀 장기적으로 보겠습니다. 하이 일드 채권의 이 금리 보면은 이 10%, 딱 요 수준이죠. 요 수준. 여기를 넘게 되면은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때는 여기를 넘지 않았음에도 위험 수준이었는데, 이때는 비정상적인 상황이었으니까 일반적인 이 금융 사이클에서 봤을 때 하이 일드 채권의 금리가 10%를 넘게 되면 굉장히 위험 수준으로 도달하게 됩니다. 닷컴 버블 때도 이 수준을 넘으면서 뭔가 위기가 시작됐고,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여기를 돌파하면서부터 바로 위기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 하이 일드 채권 시장에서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채권을 매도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시장에서 탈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누구도 지금 이 위험을 감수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런 상태에서 스프레드가 벌어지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신호입니다. 이미 스마트 머니는 다 탈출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이게 아직 수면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이 일드 채권 시장의 이 금리를 보면은 이미 저 밑에 있는 쓰레기 등급의 채권들이 있잖아요. 거기서는 이미 도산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기서는. 자금 경색이 되면서. 근데 이게 지금 적격 등급 채권 그쪽까지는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게 10%를 넘게 되면 이제 BBB 플러스 있잖아요. 적격 등급의 최하위 단계, 거기에도 이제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어떤 신용 리스크 이런 것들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실질적으로 실물 경제도 악화가 되는 거죠. 자금 경색 신호가 이제 전방위로 확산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요 추세로 보면은 하반기가 조금 위험해 보이거든요. 하반기 중에서도 4분기는 확실히 조금 안 좋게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이런 것들이 지금 이미 수면 밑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을 보더라도 일반적으로 multiple 축소에 대한 어떤 가격적인 부분은 다 반영이 된 상태인데 매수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죠. 지금 이건 매일마다 시장에다가 자본을 넣어서 트레이딩을 하고 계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지금 시장이 그냥 수익을 주면은 매도치고 나와야 되는 그런 트레이딩 장세입니다. 지금 자체가. 뭐 안도랠리? 이거는 지금 당장은 보이진 않아요. 물론 안도랠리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좋긴 하겠는데 안도랠리가 조금이라도 나오잖아요. 그럼 시장이 야 이제 가자 이게 아니고 야 이거 숏구축 제대로 한번 할 수 있겠는데 오히려 그런 생각을 하는 투자자들이 더 많을 거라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위도 올라가더라도 어느 정도 영역이 되면은 좀 닫혀있다. 좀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어쨌든 지금 파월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겠지만 파월이 얘기하는 거 곧이곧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언제 빵 터지면서 실질적인 어떤 충격들이 막 가해지면서 갑자기 시장이 난폭하게 변할지 모르거든요. 하반기 어느 시점에. 그리고 지금 10년물 국채금리와 하이 일드 채권 이 시장을 좀 연동해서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10년물 채권금리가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고, 추세적으로 하락을 한다는 얘기는 고점과 저점이 모두 다 낮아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면은 직전 고점보다 낮아지고 저점보다 낮아지는 형태, 이 추세 하락. 이런 형태의 금리가 이제 금리 추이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때 하이 일드 채권 스프레드도 같이 보세요. 이런 것들이 동조화돼서 막 올라가고 있다. 이거는 확실히 안 좋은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ISM 제조업 지표도 이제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반기에. 어쨌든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한 기업들의 실적이 이제 꺾이는 거, 하향 조정되는 거, 이거는 다 하반기에 우리가 지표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이런 것들을 아직 반영을 안 한 상태이긴 한데, 이제 그런 것까지 나오게 되면은 사이클로 봤을 때 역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거죠. 전체적인 이 금융 사이클이 이제 유동성 장세가 있잖아요. 태초에 유동성 장세가 있고, 이건 이제 금융 장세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리고 여기서 금리를 이제 올리기 시작하는 실적 장세, 통상적으로 이제 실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유동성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역금융 장세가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금리를 올리면서 시장이 좀 부담을 받기 시작하는. 지금은 역금융 장세에 있거든요. 근데 이게 역실적 장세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거는 주가가 조금 또 난폭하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지수 자체가. 이제 주가는 이제 미래를 반영하기 때문에 역실적 장세가 돌아온다. 그러면 다 던져야죠. 이런 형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하이 일드 채권 시장에서도 같이 우리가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징후들을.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시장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수익 줄 때 줄 때 챙기고, 그리고 항상 보수적으로. 올해는 무조건 low risk low return입니다. 깨지면 안 돼요. 절대로 깨지면 안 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내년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한번 올 것 같긴 한데, 오히려 그때 이제 신용경색 다 터지고 경기 침체 오고, 그리고 연준이 언제 출동하는지, 언제 자산 매입을 다시 해줄지, 이런 것들을 잘 지켜보면서 그 좋은 기회를 이제 노리는 게 자산을 지키는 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